오늘 십일 페이지입니다. 십일 페이지 여러분들 어, 교재를 보시고, 교재는 항상 가지고 다니시기를 바라고, 혹시 그날 가지고 오지 못하신 분이 있으면 잠깐이라도 옆에 계신 분하고 볼 수 있도록 하고, 정 불편하시면 그날만 볼 수 있도록 여러분이 손을 들어주시면 어, 우리 전도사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어, 갖다 드릴 겁니다. 아, 그렇게 해서 또 보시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또 어, 저 뒤에 비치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시편 팔 편의 말씀인데 여기에 보면 여기에도 표제가 달려 있습니다. 다윗의 시라 이렇게 돼 있고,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깃딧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어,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지만은 어, 대부분 학자들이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는 어, 악기, 악기를 가리킨다. 악기의 이름을 깃딧이라 이렇게 말한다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악기가 아니라 이 독특한 리듬이다. 시편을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독특한 리듬을 가리켜서 깃딧이라 이렇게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인도자가 마치 한 소절의 시편을 부르게 되면, 뭐 쉽게 말해서 오늘 우리가 팔 편을 읽었던 것처럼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렇게 인도자가 부르게 되면 모든 회중들이 그걸 따라가지고 그 리듬에 맞추어서 노래를 한 소절 하고, 그 다음에 이 절을 또 인도자가 나서서 하게 되면 모든 회중이 그것을 따라서 그 리듬에 따라서 이렇게 한 소절을 또 부르고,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불렀던 그런 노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악기 소리에 맞추어서 함께 불렀던 그런 노래라고도 볼 수 있겠고, 그렇지 않으면 어떤 독특한 리듬에 맞추어서 불렀던 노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본문의 말씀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 먼저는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하신 피조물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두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어, 그 성품도 두시고 하나님의 어떤 그 사역도 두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합니다 하는 노래가 바로 일 절부터 삼 절에 나와 있는, 어, 찬송입니다.
그래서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주 만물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인데, 거기 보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랬습니다. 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우냐, 이렇게 이제 찬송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 이거, 이 말씀은 만물에 대한 주권자, 만물에 대한 통치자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떻게 그렇게 아름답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만물의 통치자 하나님, 그리고 만물에 대한 주권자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온 땅이라는 것은 어, 이 지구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땅, 우리가 살고 있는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땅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온 천체, 뭐 해나 달이나 별들, 우주 공간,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온 땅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보고, 아름답다 하는 이 말도 장엄하다, 정말 영광스럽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낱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어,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장엄하고 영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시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랬는데, 어, 이렇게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는 그 주권자, 전능자 하나님을 이제 생각을 하니까 마치 만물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서 그 영광이 온 땅을 덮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은 가만히 보면 주의 대적이라는 말이 나오고 저 끝부분에 가서 원수들과 보복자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동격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의 대적자들은 곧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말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완악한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강하다고 느끼고 그리고 스스로 힘이 있다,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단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반면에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이 나오는데 이런 사람들은 너무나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인도와 다스림을 받지 아니하고는 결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아이들과 젖먹이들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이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에 능력을 주셔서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셨다. 하나님도 의지하지 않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능력과 자기 지혜대로 살아가는 그 원수들, 주를 대적하는 사람들, 보복자들, 이런 사람들을 잠잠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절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과 만약에 이들이 합해가지고 주님을 대적하는 원수들과 보복자들하고 싸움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무엇인가 겨루게 되면 이 어린아이들, 젖먹이들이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어린아이들, 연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원수, 대적자들, 보복자들, 이런 사람들과 싸워가지고 승리를 장담할 수 있겠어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들을 통치하시고 그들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통하여 원수들을 잠잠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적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자고한 사람이든 아니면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존하는 사람이든 저 힘이 있는 사람이든 힘이 없는 사람이든 결국에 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권을 가지고 통치하고 계신다, 다스리고 계신다 하는 점을 여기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그, 그 문단의 마지막 문장을 보세요. 세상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사실이다. 이것을 의미하는 말로 은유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그랬습니다. 어, 여기 주어가 뭐냐 하면은 주의 손가락, 주님이라는 그 주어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이것뿐만 아니라 창조에 관한 기사를 보면 어, 창세기 일 장이라든지 이런 기사들을 보면 반드시 창조에 관해서는 주어가 하나님 여호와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들은 누가 만들었느냐, 누가 창조했느냐라고 할 때 그 주어, 주인은 반드시 하나님 여호와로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어, 삼 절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주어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다. 그 모든 것을 만드신 것을 보니까 정말로 위대함을 나타낼 수 있다. 위대함을 볼 수 있다. 정말로 영광스러움을 볼 수 있다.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손가락으로 달을 만들었다. 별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해를 만들었다. 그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그 피조물 가운데에서 나타나고 있다. 그런 얘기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이 하늘의 달과 해, 별들 이런 것들을 보니까 주의 영광이 그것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합니다. 이렇게 시인은 고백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들, 어, 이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 만물을 다시 보게 되면요, 정말 그 만물이 얼마나 아름답게 창조가 되었는지, 얼마나 웅장하게 정말 기묘하게 창조가 되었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게 그 사실을 보게 되고 그것을 느끼게 되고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얼마나 아름답게 기묘하게 창조를 하셨는지 당신의 그 전능하심을 노래하고 찬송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일 절에서 삼 절의 이 말씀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물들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된다 하는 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요. 근데 이제 더 나아가서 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 모든 피조물들을 이렇게 웅장하게 아름답게 의미 있게 만드신 이 모든 피조물들을 인간을 생각하셔서요. 그리고 인간을 위하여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맡겨주셨다. 이것을 위임해 주셨다는 거예요. 다스리고 지도하라고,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인도해 가라고요. 어, 다스리는 자로, 다스리는 책임자로 오늘 우리에게, 인간에게 맡겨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무엇이간데 이처럼 생각을 해주셔서 이런 모든 피조물들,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하나님의 솜씨가 담겨져 있는 이 모든 피조물들을 인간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인간에게 통치하라고, 인간에게 다스리라고요. 우리에게 맡겨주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노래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거를 둘째 문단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문단 십삼 페이지 밑에 부분에 보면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두 번째 문단인데, 여기에는 만물의 통치를 인간에게 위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노래이다. 그렇습니다. 우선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셨는지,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어떻게 위하셨는지를 몇 구절을 통해서 거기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시고요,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워주셨다. 인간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요, 뿐만 아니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주셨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땅을 정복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셨다. 즉 창조 세계의 관리자로 인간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지으신 온전한 이 세상에, 완전한 이 세상의 대표자로 세우신 것이다. 만물을 다스리라고 만물에 대한 대표자로, 관리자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지명하여 세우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는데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답습니까? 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요, 어, 저와 여러분들은 좀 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아니고는 이 하나님에 의해서 온 우주 만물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우선적으로 무슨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모든 만물들이 이루어졌다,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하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과학을 공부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또 다른 어떤 것을 뭐 공부해가지고 지식적으로 알아가지고 이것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 창조하셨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된다고 분명히 히브리서 십일 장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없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온 우주 만물이 자연스럽게 된 것도 아니고 진화론을 통해서 된 것도 아니고 뭐 빅뱅 이론을 통해서 된 것도 아니고 이 모든 우주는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존재하게 되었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피조물들을 볼 때요, 우리는 그거 하나하나를 관찰하고 하나하나를 눈여겨 주목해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모든 피조물이 다 같습니다. 어떤 동물이든 어떤 식물이든 어떤 꽃이든 어떤 뭐 바다든 아니면 산이든 어떤 것들을 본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 그렇게 전제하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을 전제하고 피조물들을 관찰하고 관찰하고 보게 되면 하나님의 솜씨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그 모든 피조물 속에 담겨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스러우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모든 성품들과 사역들을 그 가운데에서 발견을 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을 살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어, 주어진 이 자연 세계, 피조물 세계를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시인이 되어서요, 한 줄 시인이 되어가지고 피조물 어떤 것을 바라보면서, 예를 들어서 무지개 하나가 떴다라고 하면 그 무지개 하나를 보면서도요, 우리가 한 줄 시를 써가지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 솜씨를 우리가, 아니면 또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우리가 거기 가운데에서 발견을 하고 한 줄 시를 써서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온 우주 만물을 맡겨주셨다. 관리하라는 관리자로 맡겨주셨다. 그러므로 이 모든 피조물에 대한 책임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 하는 점을 생각을 하시고, 특별히 지난주부터 광고했던 이 탄소 중립운동, 이런 부분에도 우리가 동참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맡겨진 이 우주 만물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우주 만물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시작. 하나님의 창조물을 보고 하나님의 속성과 사역을 느끼며 기도하고 찬송하게 하옵소서. 둘째, 산들과 꽃들과 아름다운 세계를 바라보며 한 줄 시로 감사와 찬양을 드려보라. 셋째, 신묘막측하게 만들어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의 얼굴을 생각하며 감사와 찬송을 드리자. 이제 어, 하나님께서 지으신 가운데에서 정말 신묘막측한 그런 작품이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의 자녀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요, 어, 하나님께서 정말 어, 너무 멋지게 아름답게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 이렇게 어, 있게 해 주셨다, 존재하게 해 주셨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자녀들을 들어서 여러분이 감사와 찬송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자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조 세계의 관리자로 우리를 세워주셨으므로 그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피조 세계를 우리에게 맡기셨으니까 우리는 하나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 대리자로 이 지구와 모든 피조물들을 관리해야 할 책임이 있다 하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이런 책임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